라식, 라섹, 스마일 수술이 맞춤형 수술이 가능하다, 그런 부분을 모르기 때문에 이건 어디 가서 수술하나 다 똑같다, 기왕이면 그러면 큰 병원에서 싸게 하면 좋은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맞춤형 수술에 대해서 이제 알려드리고자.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강남그랜드안과 이관훈.
이영석 원장입니다.
예, 원장님, 오늘은 저희가 뭐 어떤 주제로 얘기해 보기로 했죠?
네, 오늘은 개인 맞춤형 시력교정 수술이 가능한 컨투라비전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리고자 합니다.
네, 시력 교정 수술 후에 이제 빛번짐이나 눈부심 등의 부작용이 이제 걱정되시는 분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름이 이제 공장형 안과라니까 괜히 좀 약간 너무 비하하는 그런 느낌이 드는데, 사실 이제 소위 말하는 이제 대형 안과죠. 의사가 뭐 10명 가까이 되는 안과도 있고.
이제 공장형 안과란 이제 공장에서 기계 돌아가듯이 정해진 시간 내에서 최대한 많은 수술하기 위해서 진료 보는 의사 따로 있고 상담하는 의사, 그리고 또 수술하는 의사가 따로 정해져 있어서 개인의 눈에 맞는 수술이 아니라 병원에서 정해진 룰대로 수술을 하는 안과를 말합니다.
공장형 안과라고 해서 무조건 나쁘거나 그런 건 아닙니다. 아무래도 이제 대형 안과다 보니까 가격적인 메리트도 분명히 좀 있고, 일단 넓고, 그다음에 시설도 좋은 편입니다. 근데 아무래도 소위 이제 페이 닥터들이 이제 수술을 주로 많이 하고, 이런 분들이 계속 그 병원에 있으면은 좋겠지만 그렇지가 않고 계속 입사하고 퇴사하고 또 입사하고 퇴사하고 계속 반복이 되다 보니까 경험이 많으신 분도 분명히 있겠지만 경험이 별로 없으신 분들도 계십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약간은 운에 의해서 수술 의사가 결정이 되게 되고, 개개인 환자의 맞춤 수술을 하기는 조금 어려운 측면이 있고, 약간 천편일률적으로 수술을 하게 돼서 결과가 아무래도 좀 떨어질 수 있는 그런 한계가 있습니다. 또 이제 그런 공장형 안과들은 환자분들이 뭐 가보시면 알겠지만 굉장히 많아서 이제 어떻게 보면은 빨리빨리 쳐내야 되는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꼼꼼한 검사와 수술이 조금 어려울 수 있다는 점이 좀 분명히 좀 존재하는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페이 닥터 있으면 좀 무리하게 수술해야 되는 경우도 조금 있는 것 같아요. 이제 환자 매출을 위해서 눈치가 보이더라고요.
매출을 위해서.
<laughs> 그래서 저희가 이제 이거 따로 병원을 만든 것도 소신껏 진료하고 이제 수술하기 위해서 하는 거니까 그런 병원을 좀 이렇게 골라서 가시는 것도 이제 좋은 것 같아요.
그렇죠. 이제 저희 같이 직접 수술을 하는 병원은 정말 이 환자는 우리랑 이제 평생 같이 간다. 혹시라도 뭐 부작용이 생기거나 뭐 그런 경우는 다 우리가 이제 해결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더 안전한 수술, 조금 더 진짜 경영적인 측면이 아니라 무조건 비싼 수술이 중요한 게 아니고 가장 적합한 수술을 추천할 수밖에 없는 그런 측면이 있죠. 예.
수술을 이제 눈만 수술을 하는 거지만 어떻게 보면은 눈을 쓰는 거는 일단 라이프 사이클에 맞춰서 좀 달라져야 되는 부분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거를 좀 파악을 하고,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수술하기 전에 이제 상담하면서도 직업이 뭔지, 학생인지 뭐 직장인인지, 직장인이면 어떤 일을 주로 많이 하는지, 뭐 노동을 하시는 뭐 생산직 이런 것들이신지 아니면 사무직인지, 컴퓨터를 얼마나 많이 하는지 그런 거를 좀 차트에다가 메모를 좀 해놓고 수술할 때 그런 거를 좀 고려해서 조금 더 근거리가 좀 잘 보이게 해드린다든지, 빛번짐이 좀 적은 수술을 추천한다든지 이런 식으로 이제 맞춤형으로 하기 때문에 소위 말하는 커스터마이징을 하는 거죠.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그 사람이 어떻게 평생 눈을 쓰는 입장에서는 조금이라도 도움을 더 드리는 그런 수술이 될 수가 있겠다. 그런 측면에서 조금 더 디테일을 원하시면은 직접 대표원장이 수술을 하는 병원을 찾는 것이 좋을 것 같다는 게 제 의견입니다. 시력교정술은 사실은 밖에서는 안 보입니다. 보이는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왜 맞춤형 수술을 해야 되는지 다 똑같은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기가 쉬운데요. 사람마다 이제 외모도 다 다르고 우리 지문도 다르듯이 각막 모양도 미세하게 현미경으로 보면은 다 조금씩 다릅니다. 그래서 이 컨투라비전이라는 맞춤형 수술은 그냥 일정하게 깎는 것뿐만 아니라 우리가 이제 더 튀어나온 부분은 더 많이 깎고 더 들어가 있는 부분은 좀 덜 깎고 이러면서 각막 모양을 매끈하게 유지를 시켜준다고 보시면 돼요. 각막이 울퉁불퉁하다는 건 결국에는 시력의 질이 많이 떨어진다는 거기 때문에 컨투라비전은 이런 시력 교정 수술계의 최종 진화형이고 끝판왕이라고 감히 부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게 똑같은 1.0이라 하더라도 퀄리티가 좀 다르면 생활의 질이 좀 달라지기 때문에 맞춤형 수술을 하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그거를 몰라. 사람들이 그냥 거기에 나는 만족해서 사는 거예요.
그냥 쉽게 생각하면 우리 옛날 오래된 그 칼라 TV 그거로 보는 거냐, 아니면은 요즘에 백화점에서 이제 뭐라고 그러냐, QLED?
QLED.
보이긴 보이는데 선명하게 보이는.
화질이 더 좋은 TV를 보는 느낌? 야간 운전할 때 빛 번져 보이는 거. 그 다음에 대비감도 저하. 어두운 데 가면 잘 안 보여요.
아, 맞아, 맞아.
대비감도가 떨어지기 때문에 어두운 데 가면 잘 안 보인다.
나는 운전하기가 싫어.
극장 가서 옛날만큼 선명하게 안 보인다. 컨투라비전 우리 할 때도 있었으면 좋았을 것 같아요. <laughs>
조금만 좀 더 늦게 할 걸 그랬네, 수술을. <laughs>
그런데 왜 다들 그럼 컨투라비전을 안 하고 다른 병원에서는 그냥 일반 수술을 하나 라고 생각할 수가 있어요. 왜 그럴까요?
컨트라비전이 자체가 이제 시간도 오래 걸려요. 맞아요. 측정하는데 시간도 오래 걸리고, 저희가 이제 측정한 값을 갖고 저희가 고민하는 것도 많고, 일단 시간이 오래 걸리기 때문에 이제 소위 큰 대형 안과에서는 그럴 시간이 없습니다. 솔직히 검사하는 데만 1시간 정도 걸리고요. 검안사랑 같이 분석하는 과정도 한 20, 30분 걸리기 때문에 너무 큰 병원 좀 불가능하죠.
분석하는 과정이 필요하죠.
네.
우리가 이제 검사 장비를 통해서 각막 모양을 파악하고 그걸 기반으로 해서 각막을 깎아준다. 이런 개념은 굉장히 오래됐어요. 옛날부터 있던 개념입니다. 근데 문제는 그렇게 정밀하게 검사를 하기가 어려웠던 거죠, 그동안에는. 근데 이제 EX500 가장 최신 기계고 기존에 있던 것보다 훨씬 더 정밀하게 각막을 분석해줘서 그걸 기반으로 수술을 하기 때문에 가장 정확한 결과, 가장 좋은 결과가 나오고요. 지금도 EX500 말고도 그런 기능을 가진 장비들이 분명히 있지만 아무래도 결과적으로 오히려 정비를 측정을 잘 못하면은 안 하느니만 못한 그런 결과를 가져올 수도 있습니다.
그렇죠. 안과 수술도 이제 개개인 맞춤별 수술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예전에 막 강남 미인도 사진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딱 보면 아, 이제 강남 쪽에서 이제 성형 수술을 하셨구나. 저기 원래 갖고 있던 얼굴이 아니시구나. 딱 이런 것처럼 알 수 있게 다 비슷하게 맞춰놓는데 사람마다 원하는 거 다르고 지문이 다르듯이 각막 모양도 다 다른데 똑같이 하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시력 1.0 만들어주세요 이렇게 하는 거는 자기가
그렇죠. 강남 미인도처럼 만들어주세요 이런 거랑 똑같아요. 근데 이 부분을 모르시는 분들이 많이 있을 것 같아. 라식, 라섹, 스마일 수술이 맞춤형 수술이 가능하다. 그런 부분을 모르기 때문에 이건 어디 가서 수술하나 다 똑같다. 기왕이면 그러면 큰 병원에서 싸게 하면 좋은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맞춤형 수술에 대해서 이제 알려드리고자 이런 기회를 가지게 되었습니다.
오늘 이제 개개인의 각막 모양과 특성에 맞게 수술이 가능한 컨투라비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함께 나눠봤는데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좋아요 눌러주세요.
네.
그럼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안녕.
다시 할까?
<laughs>